자, 이렇게 단면도를 완성을 해봤고요. 이번엔 남측 입면도를 그려볼 거예요. 그 시험에서는 남측만 나오는 건 아닌데 주로 남측이 나오고요. 동측이나 서측, 북측도 나올 수 있습니다. 그 동측, 서측이 나왔다고 해서 무조건 지붕의 방향이 다른 게 아니라 그 지금 그리는 거 똑같은데 이름만 다르게 나오는 경우가 한 번씩 있어요. 그것은 우리 기출종합 문제를 통해서 계속 풀어보는 걸로 하고요. 자, 이제 노란색 도면층으로 입면도를 한번 그려보겠습니다. 자, 먼저 남측 입면도 그리라고 했기 때문에 이 평면도를요, 돌려서 남측이 아래쪽으로 오도록 둘 거예요. 자, 그런 다음 옆으로 이렇게 이동을 해서 위치를 시켜 둘게요. 자, 이제 노란색 도면층 상태에서 X라인 한번 하시고요. 아, 이 단면도 제가 조금 위로 올려 놓을게요. 방해받을 것 같은 느낌이 들어서 X라인 H 이렇게 해봤어요. 가로 무한대선을 단면도에 있는 땅선에 이렇게 한번 그렸습니다. 자, 그런 다음에 이번엔 X라인 V 세로 무한대선을 벽체 끝선으로 이렇게 다 표현을 할 거예요. 앞에서 봤을 때 꺾어지는 외형 틀은 다 가져올 거예요. 자, 티알 스페이스 한 번만 하시고요. 땅선을 기준으로 스페이스하고 아래쪽을 이렇게 정리를 해요. 자, 이번엔 처마의 높이입니다. X라인 H 하시고요. 우리 지금 단면에서 나온 처마 높이가 하나 있어요. 그대로 꺾인 부분 가져오시고 제일 높은 부분도 가져와요. 노란색 골조를 기준으로 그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입면도 위치로 왔고요. 이게 처마 높이거든요. 티알 스페이스를 한 번만 하시고 제일 낮은 처마를 기준 잡아서 스페이스 해서 위쪽을 이렇게 날려요. 그리고 빠져나옵니다. 처마의 높이를 이렇게 표현을 했어요. 자, 그런 다음 라인으로 처마의 폭은요, 우리 평면도에서 이미 표시를 다 해뒀습니다. 중심선을 따라서 P라인을 그린 다음 거기서 육백만큼 빼기. 이 육백이라는 값도 요구사항에서 달라질 수 있기 때문에 보시고 거기에 맞게 하시는데 우린 지금 제일 많이 나오는 육백을 기준으로 한번 해봤습니다. 자, 트림으로 양쪽을 기준 잡고요. 지붕의 양쪽을 정리를 했고 또 티알 스페이스 두 번으로 위쪽으로 올라가는 지붕의 폭도 정리를 먼저 했어요. 이렇게 네모난 모양으로 정리를 먼저 하시고요. 이 지붕이 꺾이는 선을 가져와서 이렇게 지붕이 왼쪽에 한 덩이, 중간에 한 덩이, 오른쪽에 한 덩이 이렇게 들어간다는 것을 표시를 합니다. 티알 스페이스 두 번으로 위쪽에 올라간 선은 정리를 해요. 자, 지금 우리가 그린 것은요, 여기 단면도가 여기 중간이었잖아요. 그래서 이 중간 덩어리에 해당되는 높이고 양쪽은 높이가 달라요. 그래서 트림으로 이렇게 양쪽을 먼저 잘라두겠습니다. 자, 그런 다음 이제 우리 처마의 높이가 얼만큼 나올지 평면도로 가요. 우리 치수 설정에서 보시면 선형 치수라는 게 있고요. 마룻대에서 끝까지 얼만지 한번 재볼게요. 삼천육백이래요. 그 옆에 있는 것도 한번 끝까지 재보시면 중심선이 아니라 처마의 끝까지 재셔야 됩니다. 처마의 높이를 보려고 하는 거니까 삼천육백이라고 하죠. 자, 그럼 마룻대, 단면도 마룻대에서 삼천육백만큼 옵셋을 한번 해볼게요. 그럼 이 노란색과 만나는 높이가 이렇게 나와요. 교차 지점을 가지고 직교를 켠 상태로 먼저 왼쪽 지붕에 이렇게 붙여볼게요. 높이가 달라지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옵셋 이백만큼 내릴 거니까 이렇게 내려주시고요. 티알 스페이스 두 번으로 이렇게 모양을 잡고 Shift를 눌러서 부족한 벽체는 연장을 하겠습니다. 자, 반대편 같은 높이에요. 그래서 다시 작업할 필요 없고요. 방금 작업한 아이를 전체의 중간에서 미러를 한번 해봤어요. 그리고 부족한 부분은 이엑스 스페이스 두 번으로 연장을 하시고요. Shift를 눌러서 튀어나온 건 트림을 할 거예요. 자, 지금 반드시 해야 되는 게 뭐냐면 여기 중간에 막고 있는 이 지붕 막고 있는 선을 트림을 해주시는 게 지금 반드시 해야 될 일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혹시나 해서 한번 재볼 건데 뒤쪽 처마가 조금 더 길어요. 여기도 같은 높이고요. 뒤쪽은요 사천오백만큼 처마 길이가 나간대요. 물론 얘가 남측에 보이는 건 아니지만 여기 뒤쪽에 조금 빠져나올 겁니다. 굉장히 작겠지만 그래도 확인을 한번 해볼게요. 옵셋 사천오백만큼 마룻대에서 갔더니 이 노란 골조랑 이 부분에서 만납니다. 가지고 와볼게요. 아주 조금.
내려오고 이것을 무브해서 이백만큼 더 내려줘야 최종 높이가 돼요. 여기서 이백만큼 내려오잖아요. 뒤쪽도 마찬가지거든요. 그래서 같은 폭으로 라인을 그려주고요. F로 정리를 합니다. 자, 이 두 개의 선은요, 멀리 있잖아요. 그래서 흰색 또는 녹색으로 힘을 뺄 거예요. 멀리 있다는 표시입니다. 저는 일단 단면상의 입면으로 보고요. 멀리 있는 처마선을 흰색으로 바꿔봤어요. 자, 그리고 반대편도 마찬가지 다시 작업할 필요 없고 같은 높이라서 이렇게 미러를 해버리시면 되겠어요. 자, 그 다음 순서로는요, 흰색 도면층으로 바꾸고 입면상 봤을 때 재료 분리선을 표현할 거예요. X라인 엔터, H 엔터, 가로 무한대선을 가지고요. 우리 기초는 난방 끝까지 올라오잖아요. 여기 기초선을 한번 표시합니다. 이 선을 기준으로 위쪽은 벽돌, 아래쪽은 콘크리트 위 더블유피 수성 페인트 마감이에요. 그리고 위쪽도 마찬가지. 테두리보의 시작 부분을 클릭을 한번 해보시면 이 선을 기준으로 위쪽은 콘크리트, 아래쪽은 벽돌, 이렇게 재료가 달라져요. 이렇게 찍어보시면 입면도에서 봤을 때 두 개의 분리되는 선을 볼 수 있습니다. 트림으로 양쪽을 기준 잡고요. 스페이스 해서 이렇게 잘라내요. 이렇게 일자로 재료가 분리된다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은 테라스나 계단이 어디에 들어가는지를 여러분들은 평면도를 지금 파악을 하셔야 됩니다. 지금 남측에서 봤을 때 제가 돌려놨거든요. 다시 원래대로 가보면 계단이 이렇게 벽체 중간 덩어리에 딱 맞게 들어가 있어요. 양쪽은 비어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중간 덩어리에만 맞게 계단을 표시를 할 건데 여기서 보시면요. 우리 입면도 마감선까지 표현을 하기에는 조금씩 안 맞는 부분들이 있어요. 그래서 우리는 골조를 기준으로 통일을 해버릴 겁니다. X라인 엔터, H 엔터 하시고요. 노란색 계단의 끝을 이렇게 다 찍어줘요. 그리고 빠져나옵니다. 이렇게 왔더니 계단 높이가 한 단, 두 단, 세 단 있어요 라고 표시가 됐어요. T, R 스페이스 한 번만 하시고요. 벽체의 중간 덩어리 두 줄을 선택을 합니다. 스페이스를 하시고 양쪽에 튀어나간 계단선 세 개를 트림을 해줍니다.
이렇게 정리가 되고 다른 테라스는 이 도면에서는 없고요. 우리가 기출종합 문제에서는 굉장히 다양하게 나오기 때문에 그때 상황에 맞춰서 같이 한번 가보도록 할 거예요. 자, 이제 바로 창문 또는 현관문 같은 것들을 그려볼 건데 우리 지금 이 도면에서는 현관문이 없어요. 뒤쪽에 있어요. 그릴 수가 없어요. 그래서 우리가 다른 문제를 풀 때 그려보는 걸로 하고요. 창문을 이렇게 표시를 한번 해볼게요. 자, 먼저 이렇게 창문 보시면은요. 내짝창이 중간에 있고요. 오른쪽에 내짝창, 왼쪽에 두 짝창 이렇게 들어가요. 사이즈는 여러분들이 지금은 비슷하게 가셔야 되고 시험 보실 때는 자로 한번 재보세요. 그러면 여기서 삼 센티미터가 나오면 삼천이라는 뜻이고요. 일 점 이 센티미터가 나오면 천이백. 그리고 오른쪽도 보시면 삼천쯤 돼 보이죠. 아, 이천사백이네요. 음. 자, 이렇게 비율상 봤을 때 조금 작게 표현을 해야 되고 중간은 삼천, 오른쪽은 이천사백, 왼쪽은 천이백 이렇게 됩니다. 자, 그러면 음, 도면층 하늘색으로 창을 그릴 거예요. 자, 먼저 알이씨 엔터 허공에 먼저 그릴 거예요. 내짝창부터. 자, 클릭했고요. 골뱅이 삼천 콤마 거실창의 높이는 반자 높이 이천사백을 다 쓰세요. 삼천에 이천사백. 이렇게 두고 내짝창을 그릴 겁니다. 자, 먼저 단면 한번 보시면은요. 우리 바깥쪽에서 보이는 건 이 알루미늄 틀에 꺾이는 부분입니다. 바깥쪽에서 봤을 때 삼십 보이죠? 그리고 안쪽은 삼십에 육십이니까 육십이 보여요. 고정 틀은 삼십, 열리는 건 육십 이렇게 보입니다. 깊이는 보이지 않고요. 밖에서 보이는 거니까. 자, 그러면 알루미늄 틀 그려야 돼요. 옵셋 삼십 안으로, 옵셋 육십 안으로 이렇게 그립니다. 자, 제가 처음에 팔십으로 좀 크게 표현을 했는데요. 이게 구분을 위해서 좀 사이즈를 바꿨어요. 그래서 지금 현재는 모두 육십으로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거 팔십으로 했다고 절대 감점되는 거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편하게 가시면 되는데 우리가 할 때마다 바꿀 수 없어서 제가 앞으로 육십으로 통일해서 설명을 하려고 해요. 자, 그리고 이제 고정틀의 안쪽에서 안쪽으로 라인을 하나 그리시고요. 빠져나옵니다.
자, 이 상태에서요. 내짝창을 그릴 때는 티알 스페이스 두 번 해서 오른쪽에 이 열리는 틀을 없애버리세요. 그리고 빠져나와요. 그런 다음 offset 육십, 열리는 틀을요, 중간에서 왼쪽으로 이렇게 offset을 해주세요. F로 이렇게 온전한 모양이 되도록 정리를 해버리시기 바랍니다. 자, 그런 다음 라인을요, 이 안쪽 틀에서 중간과 중간을 연결하는 라인을 하나 그려요. offset 삼십을 양쪽으로 표시합니다. 그리고 중간선 지워주세요. 육십이 중간에, 다른 말로는 사분의 일 위치에 딱 들어갈 수 있도록 표시를 했고요. 지금 평면도에서 봤을 때 왼쪽이 앞으로 나왔어요. 그래서 티알 스페이스 두 번으로 중간을 먼저 틔우고 Shift를 눌러서 이렇게 오른쪽 선을 올려주면 왼쪽이 온전하게 나옵니다. 아래쪽도 마찬가지. Shift를 놓고 트림을 하신 다음 Shift를 누르고 연장을 해줘요. 왼쪽이 온전하게 나오도록 이렇게 표시를 해줄 겁니다. 자, 그런 다음 파랑색 도면층으로 바꿔주시고요. 실리콘 표시를 이렇게 안쪽으로 이십만큼 표현을 할 거예요. 자, 그리고 확대를 한번 해보시면 앞쪽으로 나온 아이는 세로 실리콘도 표현을 할 건데 이렇게 F로 정리를 해줘야 되는 부분이 발생을 합니다. 자, 이 상태에서 미러를 할 건데요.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포함을 하잖아요. 그러면 고정틀은 들어오지 않아요. 이렇게 중간까지만 들어오면. 포함을 했고 스페이스를 한번 눌렀어요. 전체의 중간 부분을 클릭해서요. 좌우 반전이니까 마우스를 밑으로 쭉 가서 허공에 클릭, 스페이스 이렇게 정리를 합니다. 그러면 우리 반대편 건 그릴 필요가 없다라고 보시면 되겠죠. 미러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반짝반짝거리는 표시 지금 바로 넣어버릴게요. 나중에 어차피 해야 되기 때문에 X라인 엔터, A 엔터, 사십오 엔터 이렇게 각도가 사십오 도인 X라인을 위쪽에 한번, 조금 가깝게 한번, 멀게 한번 이렇게 완전히 넘어가도록 X라인을 한번 그려봤어요. 티알 스페이스 하시고요. 실리콘을 기준으로요. 기준을 잡을 거예요.
그리고 스페이스 한번 하시고 약간 멀리서 보고 바깥쪽에 튀어나온 것부터 정리를 해요. 빠져나옵니다. 옵셋 삼십만큼 이렇게 좀 정리하기 편한 방향으로, 이렇게 좀 부족한 방향으로 가시면 나중에 연장만 하면 되기 때문에 조금 편해요. 이렇게 좀 뜨도록 이엑스 스페이스 두 번 연장합니다. 자, 빠져나와서 이제 여기 창틀과 실리콘에는 반짝반짝 표시가 못 들어가요. 그래서 실리콘을 기준 잡고 트림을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녹색 도면층으로 바꿔서 여기 이렇게 화살표를 사이즈는 자유롭게 눈에 잘 띄도록 그린 다음 이렇게 미러를 해줄 거예요. 위치는요, 그냥 이렇게 안 겹치는 정도? 겹친다고 해서 상관은 없는데 그래도 이왕이면 조금씩 비껴나는 게 보기 좋을 것 같아요. 자, 이렇게 창, 창을, 거실창을 먼저 그려봤고 얘를 카피를 해서 내짝창이 여기 방에 또 있잖아요. 이 옆에 새로 그리지 말고요. 카피해서 사이즈를 한번 줄여볼 거예요. 자, 먼저 어, 반짝반짝 표시는 나중에 다시 넣으면 돼요. 일단 지우시고요. 하나만 남겨둘게요. S 엔터 하시고 아래쪽을 이렇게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포함을 해요. 한 삼분의 일 정도만. 반드시 오른쪽에서 왼쪽입니다. 스페이스 한번 하시고 허공에 클릭해서 위로, 우리 방창이에요. 방창은요, 천이백으로 딱 정할게요. 천이백. 구백 할 수 있고요. 육백 할 수 있어요. 그건 상관없는데 제가 할 때마다 바꾸면 조금 혼란이 생기겠죠? 그래서 항상 천이백으로 이렇게 만들었어요. 아, 이 반짝반짝 지웁시다. 새로 그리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자, 이제 문제가 뭐냐면 폭이 얘는 삼천이 아니라 이천사백이잖아요. 육백을 줄여야 됩니다. 육백을 한꺼번에 줄이는 게 아니라 오른쪽 끝에서 삼백, 왼쪽 끝에서 삼백 먼저 반반을 줄여볼 거예요. S 엔터 하시고요. 이 오른쪽 파트를 허공에서 오른쪽 허공에서 왼쪽 허공으로 이까지만 화살표 들어가지 않도록 이렇게 포함을 해요.
스페이스 하시고요. 허공에 클릭해서 방향을 이렇게 움직여 놓고 삼백 엔터 이렇게 합니다. 다시 이쪽 S 엔터. 자, 이번엔 요 왼쪽 요만큼 요만큼을 오른쪽 허공에 클릭, 왼쪽 허공에 클릭입니다. 스페이스 하시고 허공에 클릭해서 안으로 삼백 이렇게 옮겼어요. 화살표 잠깐 빼놓읍시다. 무브로 빼놨고요. 쏠렸잖아요. 삼백의 절반만큼 스트레치를 또 해야 돼요. S 엔터. 이 중간 그룹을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포함, 스페이스, 허공에 클릭, 안으로 보내고 백오십, S 엔터. 이 중간에 껴있는 부분을 오른쪽 허공에 클릭, 왼쪽 허공에 클릭, 요만큼만 집어넣으셔야 돼요. 스페이스하고 허공에 클릭, 안쪽으로 백오십. 이렇게 하면 새로 그릴 필요가 없는데 만약에 스트레치 너무나 부담스럽다 하시면 차라리 새로 그리는 게 나을 수도 있겠죠. 근데 시간은 확실히 스트레치가 빠르긴 빨라요. 연습을 좀 더 하셔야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반짝반짝 표시 가져옵시다. 에프 삼, 에프 팔 다 끄시고요. 위쪽에 하나, 가까이 하나, 아래쪽에 하나. 이렇게 좀 반짝반짝 표시해 봤어요. 자, 실리콘 기준 잡고요. 연장부터. 아, 조금 더 내려야 되겠다. 아예 올리던가. 연장부터 이렇게 해주고 트림으로요. 튀어나간 것을 정리할 거예요. 여기도 실리콘 기준으로 튀어나간 건 정리, 창틀과 실리콘 기준으로 튀어나간 건 정리. 자, 부족한 건 연장하시고 트림으로 튀어나간 걸 정리를 했어요. 자, 이렇게 네 짝을 좀 줄여서 만들어 봤는데 스트레치 연습이 좀 굉장히 많이 필요한 그런 부분이다라고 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두 짝창 하나 남았어요. 얘는 천이백에 천이백 사이즈인데요. 높이는 무조건 천이백으로 통일하시고요. 폭은 평면도에 있는 거리를 유추를 해도 되고 한번 재보셔도 괜찮습니다. Rectangle, 알이씨, 엔터, 허공에 클릭, 골뱅이 천이백, 천이백 전체 사이즈를 이렇게 먼저 만들었어요. 두 짝창이에요. Offset 삼십을 안쪽으로 고정틀을 만들었고요. 옵셋 육십을 안쪽으로, 사이즈는 동일합니다. 자, 라인을요 에프 삼, 에프 팔 다 켜놓으시고 고정틀 안쪽에서 안쪽으로 중간을 가로지르는 선을 하나 그렸습니다. 옵셋 육십을, 아, 아니지, 옵셋 삼십을 양쪽으로, 그리고 중간에 있는 선은 지워주세요. 자, 이것도 어느 쪽이 앞으로 나왔는지 보면, 어, 얘는 오른쪽이 앞으로 나왔네? 좀 이상한데? 그렇지만 평면도가 말하는 대로 우리 갑시다. 이렇게 트림으로 오른쪽이 앞으로 나오게 정리를 했어요. 도면층 파랑으로 바꾸시고요. 실리콘은 이십만큼 표현을 했고 F로 모양 정리할게요. 자, 나머지 반짝반짝 표시는 똑같이 갈 겁니다. 가까이 두 개, 멀리 하나. 연장할 건 연장하고 트림할 건 트림하고 실리콘 안쪽에만 있도록 표시해 주시고요. 창틀과 실리콘을 넘어가는 선은 정리해 주세요. 자, 그리고 열린다는 표시는 새로 안 그리고 이렇게 복사를 해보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창문 두 짝과 네 짝을 이렇게 표현을 한번 해봤습니다.